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 우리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같은 마음으로 함께 봉독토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을 배부르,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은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차원을 경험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요구하심은 우리가 땅에 있는 것 정도의 차원에 머물기 원하지 않으십니다. 신자가 언제나 하늘의 차원, 높은 차원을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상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은 언제나 하늘의 것을 최고로 여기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만족하게 되고 감사하게 됩니다. 사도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증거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그저 이 땅 가운데 먹고 마시는 땅의 차원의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높은 차원의 것이 있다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 그 하나님의 천상의 신비가 어떻게 우리에게 오는가 하는 것을 밝히 보게 됩니다. 우리 앞서서 어제 말씀 봤던 십 절 말씀을 보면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났다라고 그렇게 증거를 합니다.
그들의 하늘의 신비의 첫 번째 본 것은 마른 광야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를 이렇게 바라보면 황량하고 그저 그냥 모래사막의 그런 모습들, 흙사막의 모습이 전부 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구름 속에 임재하시는, 그 구름 속을, 어, 통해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볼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이 이 땅 가운데서 천상의 신비를 볼 수 있음을 하나님이 반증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 십삼 절과 십사 절로 와서 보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이 캠프를 덮어요. 진을 다 덮어버려요. 또 아침이 되면 하나님께서 이, 어, 만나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어, 가는 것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이거 잘 무엇인지 모르니까 이 십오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이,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말이 만후, 만나라는 말이에요. 만나. 이 만나의 뜻이 아, 이게 뭐야? 라고 얘기한 게 만나입니다. 여태까지 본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천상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 하늘의 양식 본 적 없는 건 당연하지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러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친히 마련하신 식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저녁에는 멀쩡했던 곳에 이 메추라기가 덮이게 되고, 또한 아침이 되면 이 가는 이 서리 같은 것, 만나가 그들의 양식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천상의 것을 그저 천상에만 두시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일지라도 이 땅 가운데 분명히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영광 이후에 나타난 광야의 식탁, 이 광야의 식탁이 그들 가운데 어떻게 오게 됩니까? 우리는 앞선 이 구 절부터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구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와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게 되니까 그 다음 결과가 오늘 십 절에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났다라고 증거합니다. 일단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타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게 돼요. 그러고 나니까 실제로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낮에, 아침에는 만나가 그렇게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상의 것을 이 땅 가운데 받아 누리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것은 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지 않고 뭔가 얻을 수 있다? 거짓말이고, 만약 그렇게 해서 얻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마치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통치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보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필요들은 그 다음에 그대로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메추라기와 만나 가운데 이 만나는 하늘로부터 내렸어요. 그런데 이 만나가 분명히 예표하는 것, 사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요한복음으로 오게 되면 요한복음 육 절에 이 요한 사도는 주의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계실 때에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만나가 정말 예표하는 것은 만나 그 자체가 아니에요. 만나가 진짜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만나 먹었어도 언젠가 그들은 다 죽게 됩니다. 그러나 하늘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게 되면 거기에는 영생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게 되고, 그러면 하늘의 차원을 바라보게 되고, 하늘의 차원을 바라보게 되면 생명의 진정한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면 영생으로 인도함을 받는다 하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신자는 날마다 하늘의 차원의 것을 경험합니다. 하늘의 차원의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는 겁니다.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살고 내 계획대로 살고 내 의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 삶 가운데 간섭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간섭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요, 그 가운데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내가 죽고 우리 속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참다운 성숙한 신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힘으로 살게 되면 지쳐요, 힘들어요, 낙심해요, 낭망해요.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 같지 않지만 믿음의 눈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고 주인 되어 주실 때에 우리의 인생은 후회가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차원, 하늘의 차원, 높은 차원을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라봐야 되는 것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셔야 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주인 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합시다. 그래서 주님 이 땅에 계실 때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말씀이 먹고 마시는 차원이 아님을 분명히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런 말씀 주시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그 앞에 보, 보면 이방인들은 먹고 마시고 입을 거 구하는데 그거 우리한테 구하지 말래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이 모든 것, 먹고 마시고 입어야 되는 문제는 주님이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에 먹고 마시는 그 정도 차원 아닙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가운데 주어져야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차원을 날마다 경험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